안녕하세요. 어제는 제가 일이 있어서 따로 데이트는 못하고 이번에 하루 종일 이제 전부 호텔에 도맡았어요. 나, 멋져, 멋져, 고급 하고 오늘은 같이 저좀 휴가를 좀 길게 뽑아 가지고 가평에 위치한 곳에 저희가 글램핑 가려고 합니다. 어때요, 여보? 한국에 처음으로 글램핑.楽しみ? 음買い시してその後 글램핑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응. 응. 음. 구입하고, 그 글램핑을 응. 야호. 그래서 바베큐도 많이 하고 어 이제 불멍이라고 했어 여보야. 어. 안녕하세요. 어. 그게 불멍. <laughs> 이것도 하면서 재밌게 놀아보려고 합니다. 한국 에 처음 해여행이 지금 뭐, 서울에 대해 있는 서울 대 도망을 서울 이거 어. 이외의 곳으로 뭐. 진짜? 여보가 들어볼래? 뭐임뭐. 응, 응. 귀여워. 호아 호아 오늘. 호아 호아 귀여워. 하여워 귀여워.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오늘 워아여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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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 좀 예쁜데요, 여보. 응. 어, 너무 좋뻐 응. 알아. 알아? <laughs> 알아요. <응. 웃음> 안 돼요. 자기도 예쁜 거안 돼요. 아 어, 맞습니다. 하지めて마 두야나. 샀어요. 많이 샀어요. 바베큐 할 거랑 맛있는 거 샀습니다. 한국의 마트 어때? 어땠다? 어. 좋아 遠く나 ところ에 갔다 것도 ないし.뭐이 시간 데려가고と思ったけど, 신년데, 신년이 됐다어この 기념として. 엄청 신기했던 게 불멍 때리는 곳. 이게 약간 샤넬 모양이더라고. シャネルシャネルルイ・ヴィトンルイ・ヴィトンルイ・ヴィトンもやんやにか今年はおっぱがいっぱい動画載せるように言っときますねとりあえず行きましょうおいかせてよ

세 베이글이 와서 잠깐 물이랑 나니 나이買う 뭐였다게? 콜라? 콜라? 맞아요. 콜라도 사야 되고. <laughs> 왜 사진 자랑 중이니까. 밑에 가격도 있네. 진짜? 봐봐. 이것도. 이것도? 아무튼 저희 캠핑장 왔는데 뭔가 히트나 이나 이거 뭐야? 이렇게 좋아? 야, 우산가 없어? <목소리> <목소리> 잠나? 와. <우와>. 어... 응. <목소리> 그래도 깨끗한데? 남이 많아야 되고. 보시죠. 어때? 아지 글램핑. 좋아? 그리고 오늘 이 안에 난 떼요 불멍. 그러아 아타카나 타키비. 타키비? 응. 옆에 바베큐 세트도 같이 주문했습니다. 응. 아? 어. 강아지 대화랄까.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맞는데 응. 저기? 응. 저기 보면 강아지 어디 갔어? 여기 내 대로. 몇 때를 때? 우리 좀 상식이 진단자 원래 잘안 먹어서 많이 안 사왔는데 음, 뭐 여기 라면도 있고 여기 아이카도 있고 여기 카메라 카메라도 있고 여기 아이카도 있고. 에휴, 고생했어. 이보야 포테토 타베요. 오빠 배고픈데? 여보도 배고파? 아니.

귀여워. 가자. 귀여워. 요 가자. 응. 어. 워 귀여워. 귀여워. 귀살워귀여 어. 김치 워 귀여워. 귀여워.

괜찮아, 영어가 응. 나오기 전에 글을 한번 지켜보려고 하는데, 여보, 왔어? 뭐야? 마시멜 로봇 대기다. 속도 내 땜에. 아이, 장모, 어때? 어댕기는 해? 띠 여보야. 뭐 하는 거야 여보? 뭐 해? 난데 문 나이 때. 어? 뭐해줘? 여자친구가 <laughs> 이렇게 준비해줬습니다. 맛있겠죠? 응, 불도 이제 거의 다 돼가지고. 아, 따뜻해. 맛있겠지? 내가 진짜 자 에란데, 그래 못 이기고. 모티?

가다이노? 가다이노? 좀 작게 채우시. 잘했어. 진짜 잘와와와 와. 추워 어디? 너무 추워서 일단 들어갔어요. いやおばあさんの音でやん <laughs> <laughs> おっぱってさ意外とさ感情的よなえっい,<や> <laughs> いたりする <laughs> でも仕方ないんだもん <laughs> 悲しいっていうこと悲しいことやそうやけどさなんか T の人とあんまりああいうので仲いいイメージや T ないんやけどおっぱもたまに出るよお兄ちゃん僕はあれで大丈夫っすか

끝. 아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한번 보여주면 여기 루이비통 모양이에요. 어? 아. 아. 여기 여보가 구워줄 거야? 오. 오. 마시멜로 약해도 있대요. 응. 우와, 맛있겠다. 어, 응. 빨리 안먹을면안 돼. 어. <laughs> 지금 칼이 떴다. 아. 맛있어? 운동 여보. 오. 이 잘하네. <laughs> <laughs> やや気持ち悪い <laughs>。 <laughs> 이거 먹으라고?